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. 이 시간에는 초록뱀미디어 에이에스 하겠습니다. 초록뱀미디어의 대표 작품 주몽 다 아시죠? 또 추노 아주 유명하죠. 드라마 오에스티 아주 유명했습니다. 추노 오에스티 다들 대박났습니다. 오에스티가. 그 다음에 펜트하우스, 그 다음에 한 삼 년 전에 했던 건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이라고 증강현실 나온 게임 속의 드라마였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어느 날 이 화려한 작품을 만들었던 초록뱀미디어가 요즘 많이 많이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화면은 유튜브 커뮤니티 화면입니다. 초록뱀미디어 십칠 일 싸이월드 오픈 기대감으로 현재 육 점 칠 퍼센트 폭등이라 했는데 이때 인증샷 당시는 이 점 칠공 퍼센트 상승한 상태였습니다. 올해 말까지 게임 끝, 올해 말까지 게임 이미 끝났다고 했는데 주가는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화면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핸드폰에서 이 그림 파일을 클릭하시면 십이월 말까지 발밤이가 세력이라면 사천이백칠십 원이 올해 끝이고 삼천이백 원부터 삼천사백 원까지 박스권을 십이월 말까지 예상했는데 십칠 일 싸이월드 오픈 기대감으로 주가가 현재 올라가고 있으며 상승 시도 여부 관찰 필요하다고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예, 영상이 아니라 이 글을 올려드렸습니다. 이때 당시에 시점이 뭐냐? 열한 시였습니다. 열한 시. 열한 시, 열한 시 일 분이었고요. 삼천사백이십오 원이었습니다. 자, 초록뱀미디어의 최근 뉴스입니다. 초록뱀미디어가 십칠 일 싸이월드 서비스 오픈을 앞두고 강세를 보이고 있다. 싸이월드 Z와 싸이월드 메타, 싸이월드 엔터테인, 엔터 메타버스를 함께 구축하고 싸이월드 내 초록뱀미디어와 초록뱀 컴퍼니가 제작한 드라마의 미니홈피도 구축할 계획이다. 즉, 싸이월드 내의 초록뱀 미디어의 드라마의 미니홈피가 나온다. 그리고 싸이월드가 요즘 잘 나가고 있습니다. 후크 엔터테인먼트를 흡수합병했습니다. 후크 엔터테인먼트는 윤여정, 이서진, 이선희, 이승기 씨가 있는 연예기획사입니다. 그리고 후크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즉 초록뱀의 전환사채를 인수하여 주식전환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주식전환 납입을 하죠. 자, 좀 더 볼까요? 여기 나옵니다. 초록뱀미디어 여기는 안 나오네요. 백사십억인가 실질적으로 된 겁니다. 음, 사백사십억에 인수한다 했는데 그 초록뱀 이 인수한 후크엔터테인먼트 대표가 씨비를 인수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 납입을 하면은 실질적으로 돈을 내는 것은 백사십억밖에 안 됩니다. 자, 하여튼간 초록뱀미디어가 윤여정 소속사 후크엔터를 인수하면서 회사를 규모를 키우고 있습니다. 초록뱀미디어는 이미 아신 대로 삼자 배정으로 롯데그룹도 참여했죠. 뭐 빗썸 관련주 비덴트 애들도 합류를 많이 했고요. 자, 엔에프티 대체불가 토큰 그 사업도 복합적으로 할 것이며, 초록뱀미디어는 이제 이제 명실상부하게 어, 겉으로는 롯데그룹이라고 해도 관계없습니다. 롯데거라고 해도 관계없습니다. 조심스럽습니다만 롯데거라고 해도 관계없죠. 롯데가 지분이 많기 때문에. 최근에 기관이 특히 사모펀드와 투신이 들어온 것은 아무래도 십칠일 날 싸이월드 오픈 기대감으로 한번 먹겠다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자, 차트 좀 보겠습니다. 유튜브 최초, 주식반 최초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날 천삼백사십오 원이었죠. 시월 이십사일 날 천삼백사십오 원 투자 비중 오십 퍼센트로 추천하여 천백 원까지 빠졌다가 작년 이월달 이천백 원 찍고, 작년 이월달 이천백 원 정도 찍고 또 박스권 하고, 작년 구월달 삼천오백 원 정도 찍고 또 박스권 하고, 올해 일월, 올해 십일월 십구일 날 사천이백칠십 원 찍고, 올해 말까지 제가 이제 게임 끝났다고 했죠. 올해 말까지는 이 사천이백칠십 원 돌파를 못할 것이라고 했는데, 아마도 현재 세력이 싸이월드 오픈 십칠 일 기점을 하여 한번 해먹겠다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상한 것은 사천, 아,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천이백 원부터 삼천사백 원, 삼천이백 원부터 삼천사백 원 박스권 이상 했는데, 세력이 십칠 일 날 싸이월드 오픈을 기점을 하여 주가를 폭등시켜서 삼월, 아니, 십이월 십삼일 날, 아니죠. 십이월 십칠일 날 싸이월드 오픈이니까 십이월 십육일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얼마나 해먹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과연 얼마나 해먹을지 모르겠는데, 여기서 싸이월드 오픈을 해갖고 그날 접속자가 엄청나게 증가하면 이 사천이백칠십 원을 돌파를 하게 될 것이며, 그러면 제 예상이 틀리게 되는 것이죠. 제 예상은 십이월 말까지는 사천이백칠십 원 돌파를 못한다 했는데, 제 예상 시점은 일월이나 이월이었습니다. 이 고가 돌파 시점은. 그런데 생각보다 좀 빨리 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기관 애들이 먹, 먹으려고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지켜봅시다. 이 애들이 단타일지 아니면은 장기로 끌어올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한번 지켜봐 보시고요. 단기로 하실 분들은 싸이월드 오픈이 십이월 십칠일이니까 십이월 십육일 날 아홉 시 한 오십 분 정도까지 보고 상황 보시고 터시고, 중장기 하실 분들은 계속 보유하세요. 어차피 초록뱀이 십일월 십구일 날 영상에 사천이백칠십 원이 일 차 매도 선언이었고, 제 예상은 십이월 말까지 이 가격 돌파 못한다 했는데 계속 돌파 못할지 할지는 아직은 미지수죠. 하여튼간 이 차 상승은 있습니다. 전에 말씀드린, 전에 말씀드린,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차 상승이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, 지켜봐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